자, 직육면체 꼭지점 F에서 씨지 위에 한 점 P를 지나서 D에 이르는 최단거리다. 그러면 자, 여기 F에서 출발해가지고요. 여기를 한번 거쳐서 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 비씨에프지랑 씨디지에이치만 옆으로 이렇게 펼치면 어차피 F에서 출발해서 여기 씨지의 한 점을 지나서 D까지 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갔을 때가 제일 최단거리가 되겠죠. 그럼 에프지는 지금 여기 보면 오라고 나와 있고요. 지에이치는 여기 삼이라고 나와 있고 여긴 육이에요. 자, 그러면 너무 간단하게 피타고라스 정리를 바로 쓸 수가 있는 거죠. 직각이니까. 그쵸? 그래서 야, 여기를 이제 x라고 하면요. x의 제곱은 팔의 제곱 더하기 육의 제곱이네요. 그러면 이거 백이죠? 그럼 x는 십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팔의 제곱, 육의 제곱, 여기는 십 되는 거죠. 자, 그림과 같이 밑면 길이가 오, 높이가 오 파이인 원기둥이 있습니다. 옆면을 따라 한 바퀴 돌아서 B에 걸린다. 그러면 쫙 펼쳤을 때, 펼쳤을 때 이렇게 나올 거예요, 아마. 자, 쭉 펼치고 여기에 동그라미가 이렇게 그려져 있겠죠. 그렇죠? 그럼 높이가 지금 이제 오 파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 자, 연두색으로 제가 지금 칠하고 있는 이 부분과 그 다음에 이 원의 이 둘레와 정확히 만난다는 거 아시죠? 이 그림이 되려면. 그쵸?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이거란 말이에요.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 이거의 최단거리, 이걸 구해야 된단 말이죠. 됐습니까? 그러면은 어차피 이거는 오 파이인 거 알고 있고요. 여기만 구하면 되는 건데 이 바로 밑면의 둘레를 가지고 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반지름이 오니까요. 지름은요? 십이죠? 거기다 파이를 곱하면 원주가 되는 거니까 이 길이가 바로 십 파이가 되는 거예요. 됐죠? 자, 그러면은 이 길이 x는요? 식을 써보면 x의 제곱은 십 파이의 제곱 더하기 오 파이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백 파이 제곱 더하기 이십오 파이 제곱이니까요. 백이십오 파이 제곱이 됩니다. 여기다 루트를 씌운 거니까요. 백이십오는 오 루트 오죠. 오 루트 오 파이가 되겠네요. 자, 주어진 삼각기둥 점 E에서 A, B를 지나서 그리고 D, C를 지나서 G까지 가는 점이에요. 그러면 쭉 펼치면 되겠죠. 사각형을 자, 쭉 펼치면 먼저 네, 이렇게 이렇게 세 개가 그려질 겁니다. 그렇죠? 그럼 밑변부터 그려보면은요. 이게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얘네들을요.
여기는 요거 하나, 그 다음에 두 개, 여기 세 개, 요렇게까지 이제 쭉 펼친 거예요. 그러면은 높이는 다 칠인 거 보이시죠? 높이는 다 칠인 거 보이시고 밑변이 하나가 삼, 이 길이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도 삼, 그 다음 세 번째 여기도 삼이죠. 똑같이. 그쵸? 그러면은 한 번에 가는 거는 이렇게 가는 길이거든요. 그쵸? 그럼 밑변이 구고 높이가 칠이니까 빗변 x는, x는 루트 구의 제곱 더하기 칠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럼 계산하면은 팔십일 더하기 사십구니까요. 백삼십입니다. 그래서 x는 루트 백삼십이 되겠네요. 두 번째 그림 A에서 자, 요렇게 지나서 이렇게 지나서 이렇게 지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림이 하나, 그 다음에 둘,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있는 거 세 개까지, 요렇게 세 개까지 필요하겠네요. 그쵸? 자, 그러면은 쭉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넓게 쭉 그려보고요. 지금 높이는 이제 다 십으로 지금 똑같이 돼 있고요. 하나, 둘, 셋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거는요, 이제 이 길이죠. 이 길이. 이 길이가 지금 여기 육이라고 나와 있어요. 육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 요거, 그쵸? 길이가 팔이라고 밑에 팔이라고 나와 있죠. 그 다음 세 번째 요건데요. 요건데, 네, 요 길이가 얼마? 십이라고 나와 있죠. 그쵸? 그럼 한 번에 여기까지 이렇게 갔을 때 최단 거리는 역시 밑변 다 합치면 이십사네요. 그쵸? 그래서 빗변을 x라고 하면은 x는 루트 십의 제곱 더하기 이십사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계산하시면 요거 두 개 합치신 게 이십육의 제곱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십육이 되는 거죠. 자, 지금 A에서 출발해 가지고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다시 돌아오는 최단 거리를 구하래요. 그래서 제가 부채꼴을 펼쳐봤더니, 부채꼴을 펼쳐봤더니 지금 그림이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여기서 출발해 가지고 여기까지 가는데 최단 거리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길이를 구하라는 거겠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우리한테 주어진 거는요, 이, 이 길이가 십이라는 것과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붙어있는 요 밑면 있죠? 이 밑면이 반지름 길이가 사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자, 볼게요. 지금 반지름이기 때문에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면은 이렇게 만들어진 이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그럼 이등변 삼각형에서 밑변으로 이렇게 수선을 내리면 이등분 된다는 거 아시죠? 자, 이렇게 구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각도가 아주 중요해져요. 각도를 알아야 시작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쵸? 자, 그래서 각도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 아까 했던 거 있죠. 요 원 전체의 둘레에서 삼백육십 분의 이 중심각을 하면, 이 중심각을 이제 A라고 할게요. A라고 하면 그거랑 똑같은 게 바로 뭐다? 바로 이 호의 길이가 나온다고 그랬죠. 호의 길이랑 이 밑면의 원주랑 어때요? 똑같죠. 밑면의 원주는요, 바로 구하면 반지름이 사니까 팔 파이예요. 자, 그러면은 이 큰 원의 지름은 반지름이 십이니까 이십사 파이죠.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x가 바로 얼마다? 팔 파이가 되는 겁니다. 그쵸? 파이 파이 사라지고, 그다음에 이십사로 나눠주면은, 이렇게 나눠주면 오른쪽이 삼분의 일이 돼요. 그쵸? 그러면은 삼백육십 분의 x가 삼분의 일이다. 그러면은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x니까 양변에 삼백육십 곱하면 되죠. 여기다 곱하기 삼백육십을 한다. 약분해주면 얼마? 백이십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 각이 백이십 도예요. 백이십 도인데 이 각하고 이 각 크기 어차피 똑같죠. 왜냐면 여기랑 여기랑 합동이니까. 그래서 이 밑변의 길이도 같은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는 육십 도가 되는 거예요. 육십 도가 됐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알고 싶은 게 뭐냐면 이 전체 길이거든요. 그러려면 이 길이만 구한 다음에 두 배 해주면 되죠. 자, 그러면 저 길이가 이제 각도 크기가 육십 도가 나왔으니까요. 지금 여기 있는 이 삼각형 있죠. 요걸 좀 밖으로 빼서 다시 그려볼게요. 육십 도면은 그림이 거의 이렇게 그려줘야 맞거든요. 자, 그럼 여기가 이제 육십 도 나온 상태고요. 여기가 십이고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은 길이를 다 알 수가 있죠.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니까요. 이 길이의 비가 일 대 이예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는 이거의 반절인 거죠. 일 대 이니까. 그쵸? 그래서 여기가 육이 되는 거고, 여기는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죠? 그러니까 여기 육 루트 삼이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이거의 두 배니까요. 육 루트 삼에다가 곱하기 이를 해주면은 십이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